오늘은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9화 드디어 일주일의 고된 기다림 끝에 영접하고 허겁지겁 서둘러 영상을 올립니다. 이번 9화에서는 방구뽕 사건이 펼쳐지는데요. 그리고 방구뽕의 배역은 다름 아닌 특급 배우 구교환님이죠. 이번 9화의 재판은 좀 특이했습니다. 왜냐하면 방구뽕은 특별한 신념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하나, 어린이는 지금 당장 놀아야 한다. 둘, 어린이는 지금 당장 건강해야 한다. 셋, 어린이는 지금 당장 행복해야 한다.
이런 신념을 가지고 있는 방구뽕은 재판에서도 여지없이 드러났죠. 감형에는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어린이를 향한 사랑을 보여주었다고 생각합니다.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되네요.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 현재를 희생하는 것, 현재의 삶을 있는 그대로 즐기는 것. 이건 단연 아이들의 문제뿐만 아니라 어른들의 삶에도 항상 고민하게 되는 문제인데요. 세상은 너무 차갑고 냉정하죠. 도태되면 사람으로서의 존엄을 지키기 어렵고 삶이 팍팍해진다는 것은 어릴 때는 전혀 몰랐던 사실이니까요. 어른이 되면 후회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놀던 시간에 정말 도움되는 무언가를 했더라면 하는 후회 말이죠. 나보다 더 높은 위치에서 여유롭게 웃음 짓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 그 허탈감은 더해집니다. 나는 그렇게 살지 못했으니 내 자식들만큼은 잘 되길 바라는 마음. 그게 부모의 마음이지 않을까요? 부모가 자식 잘 되길 바라는 마음이라고 온전히 말하기에는 전부 동의하기는 어렵습니다. 어느 순간 아이가 잘 되길 바라는 마음이 아니라 아이로 인해서 내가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것 같고 더 빛나는 사람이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다시 말하면 아이가 잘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어느 순간 부모의 욕심으로 변모하게 되는 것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게 너무 지나치다 보면 드라마에서처럼 자물쇠방 같은 것들이 나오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 기준이란 게 상당히 애매하죠. 그럼 언제부터 아이들은 미래를 위해 현재를 희생해야 하며 얼만큼 공부하고 얼만큼 놀아야 아이들이 행복한 것인지 이건 풀어나가야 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정말 드라마에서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지나친 방관도 아닌 지나친 옥죄임도 아닌 이런 문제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것 그 자체만으로 세상이 좀 더 나아지지 않을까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어떤 가치에 대해서 편향적으로 무엇이 옳다라고 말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한편 이전화에서 우영우는 이준호에게 고백한 사건이 있었는데요. 그런데 갑작스러운 사건으로 그녀에 대한 답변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준호는 실제로 우영우를 좋아하지만 막상 서로 사랑을 하게 되면 이후의 일을 더 걱정한 듯 합니다. 다른 드라마 이야기를 하자면 우리들의 블루스에서 이런 문제에 대해 나오죠. 상황은 물론 조금 다르긴 합니다만 정준과 영옥의 이야기에서도 다운 증후군 동생을 둔 영옥에게 정준이 다가왔을 때 자신을 감당할 수 없을 거라며 거부하는 부분이 나오는데요. 사실 사회에서 조금만 달라도 편견이 생기는데 그 사람과 함께한다면 그 편견이 더 이상 자신의 몫이 아닌 자기와 같이 살아가는 사람의 문제가 되니까요. 사랑을 받는 입장과 사랑을 주는 입장 둘 다 마음이 편할 수는 없겠죠. 10화 예고편의 마지막에서도 이런 말이 나옵니다.
장애가 있으면 좋아하는 마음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둘의 사랑이 쉽게 이어지긴 어려워 보입니다. 아마 영우와 준호가 사귄다고 해도 영우가 다시 사귀는 것을 포기할 가능성도 있을 것 같죠. 한때 권무술수로 활약했던 더럽게 얄미웠던 민호는 이번 9회차에서도 우영우를 향한 질투심을 여지없이 보여줍니다. 그래서 정명석 변호사에게 그녀에게 페널티를 주는 게 어떻겠냐 물어보는 장면이 있는데, 정명석은 왜 같은 동료를 고발하냐고 권민우의 태도를 지적했죠. 이후 그는 자리에 앉아 고민하는 장면이 포착되었는데요. 그가 반성하는 모습인지 아니면 어떻게 더 그녀를 못살게 굴지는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하지만 권민우는 이준호와 같이 살고 있는 관계이며 실제로 권민우의 성격이 그렇게 나쁘지만은 않은 것 같기도 해요. 누구든 나보다 잘난 사람이 있으면 질투를 하게 되잖아요. 상대방이 자폐증을 가진 영우라는 점에서 자폐를 가진 사람도 질투를 받을 만큼 잘날 수 있다라는 걸 표현하기 위한 장치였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9화 마지막 태수미가 광호를 찾아가는 장면이 있는데 그녀는 수행원도 동행하지 않고 밤늦게 광호에게 오죠. 반면 한바다의 대표 선영은 수행원과 동행했었는데 태수미는 지난번 선영과는 다른 모습이 눈에 보입니다. 아마 어떤 목적이라기보다는 둘의 관계를 잘 풀어보기 위한 시도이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그리고 마지막 태수미를 미행한 인물도 있었는데요. 어디에서 사람을 썼는지 확인되지 않았지만 후보로는 다른 법무부 장관 후보일 가능성도 있어 보이죠. 한선영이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만 그렇다면 우영우 김밥집을 모를 리가 없어 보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후보군에서는 탈락입니다. 그리고 한선영이 계속 태수미를 무너뜨리기 위해 영우를 이용한다 쪽으로 드라마에서 의도적으로 보여주는데 이거 흔한 맥거핀 속임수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왜냐면 확실하게 선영이 악이라는 것을 보여주기보다는 선영의 의도는 정확히 표현하지 않고 그럴듯한 의심만 받게 하죠. 제가 작가나 감독이라면 아마 이런 식으로 진행하다 반전을 주기 위한 장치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즉 선영이 악이나 나쁜 쪽으로 판단되지만 반전으로 선까지는 아니더라도 나쁜 사람은 아닌 그런 쪽으로 흘러가지 않을까요? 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저는 10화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이상 수달이었습니다.